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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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리. 와, 몸매 보소. 그런 거 하지 말아주세요. 아니 근데 이거 뭐냐? 이렇게 크다고? 안녕하세요. 좋은 오후 보내고 계신가요? 어쩌다 귀만 왔냐고요? 귀엽잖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VColor 소속 1기생 경찰특기 캐린입니다. 어서오세요. 밖에 유랑 연다고요? 그거는 온나노코입니다. 암컷 발정한 온나노. 아 잠깐만, 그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조금 말 잘못했는데. 아무튼 이렇게 귀여운 캐린이 겨울 크리스마스 의상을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. 와! 이분 못생겼어. 옆에 남자는 누구죠? 아, 봐보세요. <laughs> 이게 부서지지가 않네. 네, 부셔드렸습니다. 왜 쟤만 때려주냐고? 크리스마스에도 어김없이 그냥 메차쿠차 맞구나 싶어가지고 이렇게 맞으러 오는 것도 그것도 그냥 안 좋은 습관이야. 데이트 폭력이라니! 그 뭔 소리야. <laughs> 내가 때려주면 좋다는 게 그 뭐... 에이. 사실은 원래 노래를 부르려고 했는데 무반주 라이브 이런 거 해도 되나요? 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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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얼리. 로리가 아니라고? 이러면 로리 같잖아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유 삭신이야. 아 시끄러워! <laughs> 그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! 고래 우는 소리였어? 고래 우는 소리만 들리지? 어라? 여기 비뇨기과인가? 사실 거리로 위장한 비뇨기과인가? 헉, 크리스마스에 이제 다 고래를 잡아버리는 정관수술! <gasps> 저는 정관수술 안 했어요. 왜냐면은 정자가 없기 때문에. <laughs> 저는 정자가 없기 때문에 정관수술 할 필요가 없습니다. 헤헴. 여기 이곳에 이렇게 하면 어떡해. 그러고 보니까 보이세요 여기?
그걸 속냐 크크.
완전 귀여워요. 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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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리. 제로투 어때요? 빰빰빰 빰빠빠빠빠빠빠. 아 쪽팔려. 이 민망함은 누가 책임지는가? 허리 빳빳한 게 아니라 이건 상트라서 허리가 안 움직이는 거고 나 사실 엄청 유연 빵빵 쭉 크큰 몽빵빵인데. 어 뭐야. 우와 고래다. 한 마리의 고자가 된. <laughs> 그러면 보여드릴게요. 보이십니까? 사실 별건 없고요. 겨드랑이가 보이고 주주가 더 잘 보인다 정도입니다. 감사합니다.
뭐이 뭐이 꺄 뭐이 뭐이 꺄. 이게 버추얼이야, 몸캠이야. 와, 몸매 보소.
캐린 쭈쭈 맘마쭈 캐린 맘마쭈쭈라고 하면 안 되겠죠.
이거 혹시 통매음으로 고소 가능한가요? 수치심을 느꼈는데 혹시 통매음 아닌가요? <laughs> 우씨 우씨.
와, 어서.
이것도 통매음, 둘이 같이 통매음 가면 되겠는데? 깜빵동기하고 손 이렇게 잡고 이렇게 깜빵동기로 이렇게 가는 거죠. 하트. 야하다고? 감사합니다. 이거 좀 이상한데 느낌이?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? 이거면 이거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이렇게 두 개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도개도를 보여주려면 제대로 보여주라고? 변태. 다 벗으면은 심의에 걸려서 안 돼. 크소? 직쇼. 이런 허접한 하등한 인간들에게 패배하다니. 뭔가라고요? 죄송해요. 등근육 이쁘다고요? 그런 거 하지 말아주세요. 부끄럽습니다. 이런 거 좋아하실 듯? 와! 잠깐만. 안 돼! 아니 근데 이게 옷이요. 옷이 조금 이상해요. 플랭크 하는 중 try try. 너무 과학적이지 않냐고요? 저는 이런 거 좋은데. 재밌잖아요. 제가 개변태라는 사실을 잊으신 건가요? 링피트 할 수는 있을걸? 근데 이게 너네가 아는 링피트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인 거지. <laughs> 아저씨 아닙니다. 저는 17살 온나노코입니다. 야드랑이 깔끔하죠? 이미 제모 다 받았죠? 근데 나는 털이 잘 안 나는 체질이라 가지고 대머리는 아닌데 제가 털이 잘 안 나는 체질이라 약간 털이 있어야 되는 부위에 털이 많이 없달까? 상상력은 이 정도만 자극시켜드리겠습니다. 그래, 이 옷 말이야. 이 옷이 너무 야해. 일단은 배가 보여. 문제는 이 뒤를 돌았을 때인데 다 벗은 것 같아 보이잖아요. 근데 아니에요. 바지 있어요. 이거 봐봐. 바지 있어요. 이거 다 바지 있는데 이게 이상해요. 그러면 한 번 더 사진을 좀 찍어볼까요? 까꿍! <laughs> 까꿍! 베이비 시점이면요, 어떤 느낌이냐면요, 일단 보여줄게요. 아유 우리 아가, 어휴 우리 아가, 어휴 어휴 그랬어, 어휴 그랬어. 아니 근데 이거 뭐냐? 이렇게 크다고? 오 몸매 보소. 다 비켜라. 나는 이제 청초 섹시 큐티 프리티 농크크 쭉크크 빵크크 마망까지 미쳤다 그냥.